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. 하지만 실수 한마디로 이미지를 망칠 수도 있죠. 오늘은 어른스럽고 품격 있는 대화를 위한 5가지 꿀팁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반박하기 전에 먼저 경청하세요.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충분히 이해한 뒤에 의견을 말해도 늦지 않아요. 경청은 성숙한 대화의 시작입니다. 두 번째는 한 박자 쉬기. 감정에 휩싸여 말하면 실수가 나기 쉽죠. 말을 꺼내기 전에 왜 이 말을 해야 할까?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. 신중한 말이 신뢰를 만듭니다. 세 번째는 단순하고 명확하게 말하기. 어렵고 과장된 말은 오해를 부를 뿐이에요. 간단한 말이 진심을 더 잘 전달합니다. 네 번째는 감정을 다스리기. 감정이 격해지면 말이 앞서게 돼요. 말의 내용은 논리적이되 어조는 따뜻하게 유지하는 연습 꼭 필요합니다. 마지막, 모르는 건 겸손히 인정하기. 아는 척하다가 허점이 드러나면 더 곤란해지죠. 모르는 건 솔직히 모른다고 말하는 게 진정 성숙한 태도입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상대방을 존중하고 내가 하는 말의 무게를 인식하는 거예요. 오늘부터 이 5가지 팁으로 더 멋진 대화를 만들어 보세요. 작은 말과 태도가 당신의 품격을 드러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